네, 안녕하세요. 디에이치입니다. 자, 오늘은요, 연애를 못하는 여자 특징 되겠습니다. 자, 안 하는 거 말고 못하는 겁니다. 자, 예전에 만났던 사람이랑 비교하는 겁니다. 자, 내가 예전에 만났던 남자가 준수하면 준수할수록 다음 연애가 힘들어집니다. 더욱이 내가 20대에 그런 남자를 만났다고 하면요, 30대에는 그런 남자 더 만나기 힘들어져요. 내 자체가 굉장히 좋아지는 게 아니면 연애에 있어가지고 여자는 여자인 것만으로 이 가치를 고평가받게 되는 그런 시기가 있는데, 그게 20대 초반과 중반에 몰려 있습니다. 여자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내가 이때 좋은 남자를 만났다, 수준 있는 남자를 만났다. 그럼 그 뒤에도 내가 그런 사람 만날 수 있다는 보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착각을 하게 돼요. 잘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내 노력이 많아져야 돼. 그냥 됐던 어릴 때보다 나이 들면 들수록 굉장히 내 노력이 많이 가미가 되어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많이 소심한 겁니다. 자, 남자는 소심하면 연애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다가오는 여자 자체 굉장히 적거든요. 그래서 다가가는 것 자체를 못하기 때문에 남자가 너무 소심하면 연애를 못하거든요. 근데 여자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정말 못난 게 아니면 진짜 누가 봐도 저 어떻게 사람 만나겠노 싶은 그런 상태가 아니면 살다 보면 이성이 다가오는 경우를 그런 경험을 남자보다는 훨씬 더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도 내가 연애를 못한다, 또는 다가오는 사람이 있음에도 내가 연애를 못한다. 그럼 너무 소심한 게 이 연애에 있어가지고 걸림돌이 되는 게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소심해서 반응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 반응조차도 못하는 거예요. 당신이 너무 소심하게 가만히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될 연애는 남자가 이제 당신한테 굉장히 미쳐가지고 돌진하는 그런 경우 말고는 없다. 그리고 세 번째가 남자를 아예 모르는 겁니다. 자, 남녀는 기본적으로 다르죠. 근데 연애를 잘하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여자를 잘 알듯이 연애를 잘하는 여자도 당연히 남자를 잘 압니다. 연애를 잘하려면 이성이 나와 어떻게 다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근데 알기 위해서는 일단 엮여봐야 돼. 겪어봐야 된단 말이에요. 말도 하고 몸으로 부딪혀도 보고 그래야지 알지. 여자 알아주기보다 남자를 알려고 하는 거. 이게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훨씬 연애하는 데 있어가지고 훨씬 쉽고 빠르고 좋은 방법이니까 연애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남자가 나한테 어떻게 해주길 바라는 것보다는 내가 남자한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여기에 더 관심을 갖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착각을 잘한다 이겁니다. 자, 남자들만 착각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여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착각을 많이 해요. 그런데 이 남녀 차이가 있어요. 남자는 착각하지 않습니까? 그럼 드러나, 티가 난단 말이에요. 근데 여자 같은 경우에는 착각을 해도 이게 티가 안 나. 착각을 아무리 많이 해도 그냥 얌전하게 이 티가 안 나니까 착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티가 안 나니까 남자들이 비해가지고 어휴, 저 착각해가지고 저 아유 꼴보기 싫은 짓을 하는 이게 덜 느껴질 뿐이야.
여자는 티가 덜 날 뿐이에요. 예? 이제 보통 데이트 약속도 남자가 잡죠. 고백도 남자가 하죠. 연락도 남자가 하죠. 보통 이런 식이니까 착각 속에서 얌전히 혼자 마음을 이렇게 키우고 있는 이런 여자 같은 경우에는 현실과 이 괴리가 나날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착각 속에서 빨리 나와야 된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남자는 여자보다 쉽다 이겁니다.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 쉽고요. 남자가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게 아니면 아닐수록 더 쉽고, 또 남자가 연애 경험이 적으면 적을수록 더 쉽다 이겁니다. 예? 남자 꼬시는 건 쉬워요. 예? 왜냐면 애초에 보통 남자가 다가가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연애는. 예? 그래서 여자가 먼저 다가가는 그런 경우 보통이 아니에요. 흔하지 않은 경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일단 시작 자체가 여자한테 유리하단 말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되기 때문에. 거기에 내가 좀 예쁘장하다 이러면 이 말에 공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좀 이쁘장하다 그럼 남자들 막 다가오거든요. 그냥 막 웃고 그냥 대꾸만 해주고 이래도 막 좋아해. 알아서 막 어떻게든 잘 보이려고 막 용을 쓰고 하는 그걸, 예? 내가 조금만 이쁘장하다 해도 이런 거 막 겪는단 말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남자들이 친절하고 호의적인 그런 태도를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만 뭘 하거나 반응을 보이거나 하면은 더 큰 반응으로 이제 돌아오죠. 근데 이걸 왜 못합니까? 왜 못해요? 앞서 말했던 것처럼 너무 소심한 것 때문에 이 남자는 생각도 안 해. 남자는 거기까지 생각도 안 하는데 이 너무 연애를 못하거나 소심한 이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온갖 걱정을 사서 하기 때문에 차 한 잔 마시자고 하는 것도 걱정, 내가 먼저 선통하는 것도 걱정, 밥 한번 먼저 먹자고 하고 그러면 다 되는 거, 그걸 말을 못 한단 말이에요. 만약에 상대방이 안 한다? 그러면 관심이 없으니까 그러면 안 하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상한 허들이 있는 거예요. 자기 객관화가 정말 잘 되면 모르겠지만 보통은 나는 평범하고 무난하고 별난 거 같지 않고 까다롭지 않고 여자인 내 정도가 그냥 뭐 평범하지 이러는데 아니야. 자기만 몰라. 진짜 개별나. 엄청 별나. 아니면 알아도 인정을 안 하는 건가? 엄청 별난 구석이 있는 거예요. 그 별난 구석이 남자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별로야 이렇게 느껴지니까 오다가도 안 오는 거란 말이에요. 에? 별난 구석이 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뭐가 진짜 나는 이게 내가 생각하기에 진짜 이건 별나가지고 내가 남자 입장이면은 진짜 다 떨어져 나가겠다 이러긴 싶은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일곱 번째는 너무 수동적인 겁니다. 자, 소심한 것과 또 달라. 그래가지고 근데 친구 어떻게 사귀나 몰라. 예? 친구 사귈 때는 적극적으로 할 거 아니야. 안 하나? 연락도 남자가 해야 되고 데이트 약속도 남자가 잡아야 되고 분위기도 남자가 리드해야 되고, 그러면 여자는 뭐 합니까? 여자는 뭐 하노? 예, 가만히 있어가지고 되는 경우는, 예? 남자가 당신한테 미쳐가지고 멧돼지 마냥 돌진하는 이런 거 말고는 없다니까요. 예? 그리고 뭐 그 정도로 좋은 여자입니까? 예? 그 정도로 예뻐요? 모든 남자들이 막 만나고 싶을 정도로 막 예쁘냐고요. 예? 잘났고. 아닌데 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이게 오겠냐고. 너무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누가 오겠어. 자, 그리고 여덟 번째가 어딘가 약간 보통 아닌 구석이 있는 거예요. 약간 좀 달리 말하면 약간 이상하다. 남자 같은 경우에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게 바로 느껴지고 이게 티가 나. 임마 이거 좀 이상한데 어딘가. 사귀지 않고 썸 안 타도 그냥 한두 번 대화만 해봐도 아, 뭔가 이 남자 이상하다, 이런 게 느껴진다고요. 근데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또 외모가 정말 차분하게 생겼다, 또는 예쁘장하게 생겼다 이러면 남자 입장에서 있죠. 뭔가 어디가 이상한데 이걸 굉장히 늦게 눈치채게 돼요. 썸을 타다가 알게 되기도 하고요. 사귀고 나서야 알게 되기도 하고, 굉장히 또 이 눈치가 느린 사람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하고 나서야, 아, 이 여자가 정말 이상한 여자구나. 아, 내가 잘못 만났다, 이렇게 된다고요. 근데 이 이상한 게 뭐냐면은 이 정신 상태를 말한 거예요. 정신 상태. 정신 상태가 뭔가 이상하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느끼기엔 개인적으로는 이 눈빛에서 제일 그런 게 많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대화를 나누거나 카톡을 하거나 이럴 때 자기 혼자 뭔가 계속 대화가 겉도는 느낌이 들어요. 둘이서 대화를 하고 있는데 자기 혼자 자기 세상에서 무슨 막 얘기를 막 해. 근데 이게 왜 이런 얘기를 하지? 지금 이게 이 상황에서 이런 얘기를 할 타이밍인가? 이런 얘기를 왜 하는 건가? 이런 대화를 막 끄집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무리 예뻐도 거른다. 왜냐면 남자 입장에서도 만나기가 꺼려지는 정도가 아니라 무섭다. 이 여자 뭔가 좀 쎄하다. 만났다가는 내 인생 꼬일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연애 못하는 남자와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무서워 말고요. 온갖 걱정, 생각 막 사서 하지 말고, 예? 나가서 만나봐요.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현실이 각박해져가지고요. 막 사는 게 힘들어서 연애를 안 한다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예? 저는 누구보다 이 현실적인 사람이고요. 그리고 이 누구보다 어떻게 보면 염세적으로 보려면 끝없이 염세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려고 하거든요. 최대한 이 낙천적으로 보려고 하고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현실도 잘 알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사람을 만나야 되고 사랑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세상이 살기가 각박하니까요. 더더욱 사랑하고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정상적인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요. 사랑을 주고받고 하는 그게 인간으로 태어나가지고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감정이고 행복이고 만족인데 그걸 안 하겠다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안타깝잖아요. 뭐 하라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고 싶은데 못하는 경우 말합니다. 내가 안 하겠다 그럼 하지 마. 본인 선택이고 본인이 그거에 만족한다 그러면 안 해도 상관없어. 나는 단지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하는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가 정말 부차적인 것을 떼고 예? 나만 보여줄 수 있고 나도 상대를 그냥 있는 그대로 상대로만 딱 놓고 볼 수 있는 그런 시기는요, 우리 인생에서 길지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몸이 따라줘야 돼. 이 건강이 따라줘야 된단 말이에요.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은 개뿔 어떻게 사랑을 하겠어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정말 길어봐야 정말 어디 하나 아프지 않고 정말 내가 온전히 이 상대방한테만 이 감정을 충실하게 전달할 수 있고 애를 쓸 수 있는 이 기간이 제가 생각해서는 30, 40이 끝이에요. 예. 이 40대, 50대 이때부터는 막 어디 아프단 말이에요. 계속 하나씩 둘씩 막 계속 아파. 중병에 걸릴 수도 있고요. 그러면 연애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지잖아요. 예. 그리고 또 그 나이대가 되면은 이제 결혼의 영역이고 이미 결혼해서 지내고 있고 또 연애를 다시 한다고 하더라도 뭐 돌아와서 다시 하든지 또 한쪽만 돌아와 있든지 뭐 이런저런 생각할 것들이 어릴 때랑은 다르게 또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단순히 내가 진짜 딱 연애만 하겠다 하는 거는 진짜 40 전까지가 거의 피크입니다. 40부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할 수 있을 때 많이 하라 이겁니다. 특히 10대, 20대. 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요. 시청 감사합니다.